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우! 오늘은 페이트 콜라보 마지막이나 다름이 없는 울슈레 확정 뽑기를 하겠습니다. 확정 뽑기 일정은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니까 시간과 날짜 잘 보고 뽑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부계정 뽑겠습니다. 부계정이에요. 통조림은 이천오백구십이 개. 이것도 모으기 진짜 힘들었는데 뽑기 가자! 쓸데없는 장면 다 잘라서 나온 건 일이야. 울슈레도 아닌 일이야. 그리고 마지막에 나온 건 마토 사쿠라. 그나마 다행이네요. 그래도 간절히 원하는 건 세이버니까 통조림 다 털어서 뽑아봅시다. 오, 다크 캐츠아이까지 선물로. 그렇다면 바로 시법도 가보겠어요. 이렇게 부계정의 통조림을 다 가져가고 나온 것은 또 일이야. 어, 부계정의 시법은 이것으로 끝. 하지만 나에겐 레티 여섯 장과 통조림 삼백 개가 남았다. 이것도 가자. 자, 절대 드라마틱한 반전 안 찾아옵니다. 그건 드라마고요. 요것이 현실. 남은 통조림 사십이 개. 부계정은 끝. 가볍게 몸풀기 끝났으니까 본계정으로 넘어가 봅시다. 여기는 조금 떨리네요. 본계정의 통조림은 만 구천 개. 노리는 건 역시 세이버와 사쿠라. 자, 여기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쿠라가 너무 안 나와서 통조림이 반에 반에 반토막까지 났으며 어, 어, 어. 마지막에 사쿠라가 뽑히는 장면을 끝으로 통조림이 삼천오백 개요? 어, 어, 어. 아, 이거 진짜 너무 멘붕이 와서 이거 다 뽑기에 쓸 뻔했지 뭐예요. 뽑는 장면만 거의 칠, 팔 분 되어서 생략했는데 뽑힌 거 뭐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레어 캐릭터 다섯 개는 전부 다 나왔습니다. 요건 지하미군 갈 때 써야겠네요. 그리고 슈퍼 레어는 안 나왔어요. 이건 뭐 아무리 뽑아도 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울슈레는 마지막에 나온 사쿠라를 포함해서 세이버까지 전부 나왔습니다. 휴. 대신 통조림을 많이 쓰긴 했는데 저는 뭐 만족합니다. 어허허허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들 꼭 세이버 뽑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